I owe you just a taste of my touch. I saw you glance at me, it's too much. I crave you. You're my sugar, my spice. I breathe you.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지금 홍콩입니다. 예! <laughs> 지금 홍콩에 온 지 이틀 차고요. 근데 지금 아직 너무 졸린데 일단 나가봐야 되니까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벌써 10시 27분이에요. 일단 스킨케어를 먼저 할 거예요. 스킨케어스. 일단 이지피지 비퓨어 토너 패드 요걸로 얼굴을 좀 닦아주겠습니다. 요거는 보통 패드 하면은 엠보싱 면 그런 건데 이거는 진짜 이런 거즈 면이에요. 거의 패드라기보다는 스킨팩처럼 사용하기 좋을 만한? 일회용으로 낱개로 포장이 돼 있어서 이걸 들고 왔는데 팩으로 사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면이 이렇다 보니까 전혀 자극적이지 않고 사실 여기 와서 처음 써봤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지금. 일단 이렇게 닦아주고, 지금은 비가 안 오는데 저희 나갈 때쯤 되면 비가 또 올 것 같아요. 그리고 그다음에 헤이네이처 어성초스킨 모이스처라이저를 공병에 담아왔어요. 그거를 유리병을 통째로 들고 오기가 제가 너무 마음이 불안해서 이렇게 공병에 담아왔습니다. 공병은 집에 있던 거라 따로 정보가 없어요. 제가 작년에 베트남 여행 갔을 때 이 어성초 스킨 덕분인지 피부가 안 뒤집어졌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혹시 피부가 뒤집어질까봐 어성초 스킨을 챙겨왔습니다. 약간 어성초 라인은 제 마음속에 고향 같은 존재예요. <laughs> 확실히 모이스처라이저 버전이 기존 어성초 스킨보다 더 촉촉해요. 진정 효과는 비슷한데 더 촉촉해서 건성인 분들은 모이스처라이저 버전이 더 잘 맞을 거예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끈적이고 무겁고 그런 건 아니어가지고 사계절 내내 쓰기 좋을 만한 스킨입니다. 미스트 타입이니까 그냥 이렇게 칙칙칙 뿌릴 수 있어서 좋고, 그리고 이제 손 같은 데 이렇게 적셔가지고 스킨팩처럼 사용하기에도 좋은 스킨이죠. 헤이네이처 어성초는 제가 두 번 뽐니 마켓도 했었잖아요. 근데 정말 여전히 아직까지도 마켓 요청이 많은 제품 중 하나예요. 그 다음에 요거 넘버즈인 보들보들 결 세럼 3번 세럼 미니로 가져왔거든요.
요거 발라볼게요. 홍콩이 엄청 덥고 습하다 그래서 되게 걱정 많이 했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습하지 않아요. 생각보다 쌀쌀하고 비가 와서 그런지 조금 쌀쌀한 느낌? 우리나라보다 당연히 습하긴 습하거든요. 습도가 더 높으니까. 근데 제 생각보다, 제 걱정보다는 그렇게 습하진 않았어요. 그리고 마무리는 요거 <laughs> 넘버즈인 4번 세럼 발라서 마무리해줄게요. 크림까지 바르기에는 좀 너무 무거워서 화장이 금방 무너질 것 같고 그래서 세럼을 여러 가지 좀 레이어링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 저 묵는 숙소가 침사추이에 있는 더 카오룽 호텔이거든요. 근데 호텔이 홍콩 호텔들이 다 되게 비싸잖아요. 여기는 다른 호텔들에 비해서 가격은 괜찮은 편인데 침사추이 역이랑도 연결돼 있고 그리고 공항 셔틀버스도 잘 돼 있고 위치가 되게 좋은데 방이 되게 작고 방에 창문? 그런 게 하나도 없어서 환기를 시킬 수가 없어요. 방에 좀 쾌쾌한 냄새가 납니다. 저 어제 방에다가 향수 뿌리고 <laughs> 막 그랬어요. 어차피 저랑 제 친구는 거의 잠만 자는 숙소기 때문에 막 호캉스로 온 게 아니어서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선크림은 에스쁘아 워터 스플래쉬 선크림 발라줄게요. 선크림 뭐 가지고 올까 하다가 이렇게 용량 작은 게 집에 있어서 그냥 이걸로 챙겼습니다. 이거는 되게 촉촉한데 살짝 바르면 광채가 나는 그런 느낌의 선크림이고요. 메이크업 베이스 겸용으로도 좋을 만한 선크림이에요. 대신에 향이 좀 강해요. 근데 진짜 촉촉해서 이거 바르고 그 위에 파데 얹으면 뭔가 파데가 더 잘 먹는 느낌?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 선크림 좋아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어제 처음 이제 홍콩에 와서 너무 배가 고픈 거예요. 그래서 일단 숙소에 짐을 놓고 옷 좀 갈아입고 나와서 밥을 먹으러 갔는데 <laughs> 저는 제가 막 평소에 양고기도 잘 먹고 한국에서 파는 중국 음식도 잘 먹고 해서 홍콩 음식이 잘 맞을 거라 생각했는데 역시 한국에서 파는 중국 음식들은 약간 한국 패치가 된 거였나 봐요. 생각보다 <laughs> 음식이 잘 안 맞아서 걱정입니다. 근데 지금 또 배고파요.
이렇게 좀 구로구로 좀 말고 그리고 그 다음에 이 거울이 없어서 좀 잘 안 보이는데 일단 제가 지금 얼굴이 화면에는 잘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좀 이렇게 붉어요. 잠도 잘 못 자고 그래서 이니스프리 마이 컨실러 와이드 커버 그린 베이지로 좀 붉은기를 얇게 한번 잡아줄게요. 지금 아직도 잠이 안 깨서 큰일 났습니다. 그리고 자꾸 저는 컨디션이 안 좋으면 몸에서 열이 훅 훅 올라와가지고 붉은기를 잘 잡아놔줘야 해요. 열이 오를 때마다 얼굴이 막 시뻘개져가지고. <laughs> 오늘은 약간 에스닉한 옷을 입을 거라서 그냥 평소에 제가 좋아하는 색감의 메이크업을 할 거예요. 네, 홍콩에 왔는데 뭔가 어딘가에 가면 서울의 느낌이 나고 어딘가에 가면 그냥 이태원의 느낌이 나고 또 어딘가에 가면 그냥 일본의 느낌이 나고 뭔가 낯설지 않은 느낌이에요. 엄청 걱정했거든요, 사실은. 제가 영어도 잘 못하고 중국어는 아예 이 홍콩의 광동어? 그런 건 아예 못하니까 괜찮더라고요. 지하철도 너무 잘 돼 있고 교통이 너무 잘 돼 있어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니스프리 마이 컨실러 다크서클 커버 2호 피치 베이지 이걸로 다크서클을 좀 가려줄게요. 오늘은 딤섬을 먹어볼 건데 맛이 있겠죠? 괜찮겠지? 제가 어지간해서 그렇게 음식을 가리는 스타일이 아니거든요. 근데 어제 완탕을 먹는데 완탕에 고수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완탕 자체도 한국에서 <laughs> 먹던 그 완탕 맛이 아니어서 <laughs> 당황했는데 고수가 들어있어서 한숨 쉬고 어떡하나 했는데 옆에 고추기름이 있더라고요. 고추기름 범벅해서 <laughs> 먹고 막 그랬어요. 그리고 헉슬리 커버 쿠션 2호 샌드. 커버 쿠션 진짜 좋아요. 제 친구도 이거 커버 쿠션 1호 가지고 왔어요. 근데 어제 여기 숙소 근처에 왓슨스가 있어요. 왓슨스 매장에 들어갔는데 한국 브랜드 되게 많아서 괜히 다 뿌듯하더라고요. 그냥 막 발라도 피부 표현이 예뻐, 이거는.
이렇게. 하지만 파우더 처리를 해줘야겠죠? 제가 어제 면세에서 또 뭘 샀거든요. 많이 안 사고 한 3개? 맥에서만 3개 샀습니다. 맥 스튜디오 퍼펙트 컴팩트. 원래 제가 맥 거는 NC20호를 쓰는데 그게 품절이어서 NC15호로 그냥 구매해왔어요. 이게 안에 스펀지가 있는데 저는 파우더는 스펀지로 바르면은 좀 각질이 있어서 이거 미샤 라인 프렌즈 세트로 나왔던 브러쉬 중에 하나를 <laughs> 사용해서 좀 유분기를 잡아줄게요. 유분기를 좀 꼼꼼하게 잡아주겠습니다. 이것도 이렇게 파우치를 주더라고요. 좋은 것 같아요. 이런 파우더 같은 거는 깨지기 쉬운데 파우치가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쉐딩을 해야 되는데 아, 진짜 너무 배고프다. 어제 뭔가 만족스러운 식사를 하지 못해서 더 배고픈 것 같아, 그치? 자, 그리고 쉐딩은 요거 삐아 라스트 블러쉬 4X라지 2호 피넛 블로썸. 얼굴 외곽에는 이거 더툴랩 파우더 브러쉬 미니가 있거든요. 이걸로 오늘은 소호 벽화거리? 거기를 가볼 거예요. 사실 저희가 일정이 그렇게 긴 일정이 아니어서 하루를 다 바쳐야 하는 디즈니랜드나 마카오 같은 거는 그냥 아싸리 포기를 했고 이번에는 둘러보고 나중에 좋으면 한 번 더 오자 요런 마음가짐으로 왔거든요. 그냥 홍콩에 간다에 의의를 두고. 그리고 이거 필리밀리에서 파는 요 브러쉬 세트 사면 이 케이스도 주거든요. 요거 챙겨왔어요. 이렇게 여행 올 때는 이런 세트가 아주 유용한 것 같아요. Angled shadow brush로 nose shading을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eye hole부터 잡아서 조심스럽게 톡톡이고 있네? <laughs> 친구가 저 영상 찍으니까 되게 살금살금 다니고 영상에 잡음 들어갈까봐 지금 스킨케어 하는데도 착착착착 안 하고 되게 턱턱턱턱 하고 있어요.
자동차 지금지.
지금 여행 같이 온 친구가 제 영상에 더빙도 해주고 단양 파우치에서 첫 번째로 나왔던 친구거든요. 초등학교 6학년 때부터 알고 지냈던 친구라서 여행 와서도 딱히 막 트러블이 없는 것 같아요. 여행 기간이 뭐 짧기도 하지만 꼬르륵 소리 났어 방금. 들었어? <laughs> 어떻게 이렇게 일어나자마자 배가 고프냐. 저는 충격적이었던 게 외국 분들이 우리나라 깻잎을 못 먹는다면서요.
약간 고수 못 먹는 분들이랑 같은 개념이라고 들어서 깻잎을 왜 못 먹어? 막 이러고 <laughs> 엄청 놀랐어요. 이렇게 노즈 쉐딩까지 해주고 눈썹을 그려주겠습니다. 삐아 라스트 오토 아이브로우 슬림 초콜릿 브라운. 제가 속눈썹은 연장을 하고 왔거든요. 정보 궁금해하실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제가 충주에 살아서 충주 사시는 분들은 한번 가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칠금동에 요니뷰티라고 있어요. 제가 다닌 지 꽤 된 네일샵 겸 왁싱도 하고 속눈썹 연장도 하고 그런 샵이에요. 언니도 되게 친절하고 잘해요. 눈썹은 이렇게 그려줬고 이 삐아가 되게 깔끔하게 잘 그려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아이 메이크업은 팔레트를 두 가지를 가져왔거든요. 이건 예전에 소라가 사다 준 후다뷰티 팔레트고요. 그리고 요번에 선물 받은 릴리바이레드 무드 치트킷 2호 핑크스위츠 에스더버니 에디션 가지고 왔는데 적절하게 한번 섞어서 사용을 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일단 아이 메이크업보다 오늘 블러셔에 중점을 둘 거라서 블러셔를 먼저 해볼게요. 블러셔는 맥 시어톤 블러쉬 진저리? 진저리? 진저리라고 읽는 건가? 색깔 되게 예쁘죠? 오늘 옷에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너무 막 발랐네? 톡톡톡톡 얹어줘야 할 것 같아요. 얼굴 외곽까지 이어지도록 이렇게 블러셔를 해줬고요. 중간에 화면이 끊긴지도 모르고 혼자 얘기하고 있었어요. 이 블러셔로 아이섀도우 베이스를 좀 깔아줬고요. <laughs> 바보. 그리고 이 릴리바이레드 요 컬러 요 컬러 섞어서 좀 음영감을 더 줘볼게요. 진짜 당황했네. 여지껏 내가 뭘 촬영한 건가 싶어가지고. 이렇게 일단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릴리바이레드네. 스테리 아이즈 929 슬림 젤 아이라이너 월넛 브라운으로 일단 아이라인을 먼저 그려줄게요. 아이라인은 꼬리만 이렇게 일단 빼주고 그리고 눈 앞머리. 왜 자꾸 부러지냐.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 팔레트에 이 컬러로 아이라인을 좀 풀어줄게요. 근데 홍콩도 교통 체증이 서울 못지않은 것 같아요.
여기에서 이 컬러로 눈두덩이 중앙에 한번 톡톡 해줄게요. 이 릴리바이레드가 이런 펄감을 되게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여기 하이라이터도 되게 괜찮거든요. 작은 브러쉬에 묻혀가지고 언더에도 발라줍니다. 언더에 제가 원하는 만큼 발색이 잘 안 돼서 그 미샤 듀이 글로시 아이즈 더블 구아바. 이건 약간 젤리 같은 텍스처의 섀도우입니다. 새끼손가락에 묻혀서 예쁘죠? 이런 느낌이고 이제 립만 바르면 돼요. 립은 일단 왜 이렇게 오늘 릴리바이레드를 많이 가져왔지? 릴리바이레드 무드 시네마 매트 엔딩 립스틱 6호 진저로코. 아, 이거 바르기 전에 이거 바를게요. 맥 프렙 프라임 립. 이게 약간 립 프라이머 같은 거거든요. 근데 맥에서 테스트 받을 때마다 언니들이 이거를 발라주는데 이거 바르고 립 바르면 되게 매끈하게 발리더라고요. 그리고 요거 릴리바이레드 이렇게 발라주고 그리고 그 위에다가 요거 비바이 바닐라 벨벳 블러드 립 마르살라 필터를 발라줄 거예요. 이런 틴트같이 생긴 벨벳 립이고요. 진짜 예쁘거든요. 요즘 제 데일리입니다. 어딨더라? 하이라이터도 할 거야. 하이라이터는 클리오 프리즘 에어 하이라이터 골드 쉬어. 손가락에 묻혀서 광 봐요. 예쁘죠? 이렇게 광대. 빛을 받으면 좀 예쁜 부위. 끝. 콧대. 저는 그럼 이제 머리를 해야 돼요. 언제 또 하나? 봉고데기를 가지고 왔어요. 바비리스 거. 제가 늘 쓰는 32mm. 저는 컬이 오래 유지되고 화려한 컬을 좋아해서 32mm짜리를 씁니다. 좀 컬을 그리고 자잘하게 줘야 오래 가는 것 같은 느낌? 저의 개인적인 견해예요. 거울이 없어서 카메라를 보고 감으로 해야 돼요.
여기 드라이기가 바람이 입김 수준으로 시원찮아가지고 머리가 제대로 바싹 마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마 오늘은 컬이 엄청 금방 풀릴 거예요. 그만큼 좀 열을 오래 줘야 될 것 같은 느낌? 저 붙임머리 리터치 하면서 길이를 좀 더 길게 붙이고 이렇게 포인트 컬러도 줬어요. 그리고 저 머리 염색한 거 무슨 색이냐고 많이들 물어봐 주시는데 딱히 컬러명은 모르겠고 그냥 제가 가서 붉은색 레드 계열에 오렌지빛이 살짝 돌았으면 좋겠다 라고 얘기를 해서 거기 이제 헤어 쌤이 알아서 해주신 거거든요. 그래서 딱히 컬러명이 없어요. 그냥 레드 오렌지 정도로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이 이미 조금 빠진 상태여가지고 감안해주세요. 고데기 하는 방법은 따로 없고 일단 열을 이렇게 한번 쓱 줍니다. 열을 주고 그다음에 말아요. 원하는 방향으로 말고 중간에서 이렇게 말아줍니다. 한 5초 정도 있고 그 다음에 쓱 빼서 밑으로 한 번 더 말아요. 저는 진짜 봉고데기 세상에서 제일 어렵다고 생각하고 그랬는데 이것도 연습하고 손에 익으니까 편하더라고요. 소정 나와도 괜찮아?
응.
여기는 그런 거 안 줘요. 물티슈랑 그런 거 안 줘서 일단 물티슈를 챙기고 지갑도 챙기고 그리고 여권, 쿠션이랑 오늘 발랐던 립 하나, 그리고 이거 붙임머리 한 데서 준 빗이에요. 접이식 빗. 완전 신박하죠? 빗이랑 그렇게 챙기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내가 생각해보니까 안 한 게 있어. 마스카라. 네이처리퍼블릭 뮤즈 마스카라 1호로 언더를 좀 해줄게요. 어차피 위에는 속눈썹 연장이 돼 있어서 밑에만 가볍게 좀 해줄게요. 존재감만 살려주는 정도로 이렇게 해주면 끝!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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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딱 홍콩스럽죠? 여행룩 같죠? <laughs> 이거 투피스랑 가방이랑 다 오프라인에서 샀어요. 제가 여기 옷가게 인스타그램 계정 더보기란에 적어놓을게요. 그러면 저는 오늘도 재밌게 놀고 오겠습니다. 안녕.